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다입니다. 오늘 제 목소리가 많이 들떠 보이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짠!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친절한 윰윰스토어 사장님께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선물 받은 적이 처음이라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들떠요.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편지가 있는 것 같아서 편지 잠깐 볼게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친절한 윰윰스토어 사장님. 정말 사랑해요. <laughs> 짠! 이게 윰윰스토어 신상이래요. 비하인드 스토리 제가 잠깐 들려드리자면 윰윰 사장님께서 인스타로 뭐죠? 쪽지가 아니라 뭐죠? <laughs> 제가 너무 옛날 사람인데? 디엠! <laughs> 디엠을 보내오셨어요. 디엠으로 영상을 보셨다고 해서 저는 영문을 몰라서 뭐 혹시 제가 말실수라도 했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영상 너무 잘 봐주셨다고 어, 너무 고맙다고 이렇게 선물까지 보내주셨어요. 바로 갓 들어온 신상을 보내주셔서 제가 제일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답니다. 진짜 진짜 너무 영광이에요. 바로 뜯어볼게요. 짠! 포장 용지 다 뗐고요. 먼저 요거는 요렇게 오 종 세트인 것 같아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떡메이고요. 제가 윰윰스토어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시면 굉장히 선명하게 나와 있어요. 제품들이 정말 색깔이 선명해서 또렷한 데 비해서 쨍하진 않아요. 요런 콜라주들이 잘못하면 너무 쨍하거나 너무 튀어서 다른 거랑 매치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초보라서 그런지 콜라주에 다른 걸 배치해버리면 너무 지저분하다고 해야 될까? 너무 따로따로 논다고 해야 될까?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는 콜라주를 많이 못 쓰는데 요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튀지도 않아요. 그리고 쨍한 느낌도 아니라서 어떤 거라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요 콜라주 떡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렇게 무지처럼 된 떡메이고요. 약간 파스텔 계열 그런 색깔이고요. 요 떡메도 톤이 많이 다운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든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감이에요. 왜 우리가 보면 가끔 흐리멍텅한 색깔 있잖아요. 물 빠진 색깔 같은 거. 그런 색깔은 전혀 아니고요. 굉장히 선명하면서도 그냥 톤만 다운되고 약간 파스텔 계열의 느낌이에요.
요런 것도 저희가 어디든지 이렇게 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떡메 러버한테는 이런 떡메들이 진짜 진짜 소중하고 너무 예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정이 들어있고요. 요런 ip사귀 같은 다이컷 저희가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렇게 동글동글한 느낌이라서 어딘가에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거는 구름이랑 기구 다이컷인 것 같아요. 구름 이렇게 디테일도 살아나 있어요. 요거는 조금 귀여운 다꾸 하고 싶은 날 포인트로 붙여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퍼즐 다이컷이에요. 제가 서포터즈님 다꾸 영상에서 본 기억이 있거든요. 완전 신상은 아니고 판매하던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색깔별로 그리고 재질별로 종이별로 이렇게 따로 하나씩 빼놨는데 이렇게 오돌토돌한 느낌의 종이가 있고요. 이렇게 매끈매끈한 느낌의 종이가 있어요. 요거는 꽃 다이컷이고요. 보시면 반짝반짝거리는 종이도 있고요. 종이 재질 모양이 다 틀려요. 써보니까 요런 액자 같은 다이컷도 활용도가 정말 높고 요런 메모지 같은 다이컷도 활용도가 정말 높더라고요. 요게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종이가 굉장히 빳빳하고 탄력 있고 튼튼한 종이에요. 근데 많이 두껍진 않고 어느 정도 두께는 있는데 불편하지 않을 만한 두께이고 광이 나요. 광이 심하지도 않고 그리고 적지도 않고 정말 은은한 광 있잖아요. 그래서 고급스러워 보여요. 이렇게 조금 화려한 패턴도 있고, 근데 화려하지만 너무 많이 튀진 않고 포인트 들어갈 만큼 좀 튀는 느낌이고요. 요런 거는 체크인데 체크 패턴이 흔하잖아요. 흔한데 은은하게 광이 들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체크 느낌이라서 어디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는 제일 처음에 이거를 만지기 전까지는 종이인 줄 알았어요. 근데 종이가 아니라 코팅 종이에요. 약간 요거는 조금 도톰한 종이인데 약간 무광 느낌? 근데 얘는 얘보다는 조금 더 얇은 종이인데 이것도 탄탄한 종이고요. 대신에 코팅 느낌이 나요. 광은 따로 나지 않는데 코팅 느낌이라서 이것도 다꾸에 붙이면 정말 고급스럽게 포인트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윰윰님 제품들이 이게 보면 다 잉크를 꽉꽉 채워서 정말 선명한 느낌? 특히 요 명함 같은 종이에 정말 이 선명한 느낌이 잘 살아난 것 같아요. 그냥 붙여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잘라도 정말 포인트 제대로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다이컷, 요거는 다이컷이고요. 약간 필름 느낌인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이렇게 사진을 쏙쏙 넣어가지고 포인트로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기본 배경으로 깔아주면 예쁠 것 같고, 곰돌이들은 감성 다꾸에 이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정말 잉크를 꽉꽉 채워서 정말 선명한 느낌이에요. 오. 그리고 이 꽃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정말 이거는 장르 불문하고 이거 넣으면 정말 다꾸가 확 살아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요거는 스티커이고요. 칼선은 따로 없고 직접 원하는 대로 잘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티커입니다. 제가 찍은 영상들을 보니까 조명을 쓰고 있어서 비닐이나 이렇게 반사되는 재질에는 조명이 비쳐서 오히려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명은 잠시 꺼놨고요. 조금 어두컴컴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히려 이 편이 그 저희 구독자님한테 이 제품을 더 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 종류의 스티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우영우 정말 히트를 쳤는데 우영우가 생각나는 스티커입니다. 칼선은 따로 없고 직접 잘라서 쓰시면 되는데 요 고래뿐만 아니라 옆에 별자리라든지 별이 빼곡하게 들어있어서 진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칼선 들어간 것보다 오히려 저희가 저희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잘라 쓸 수 있으니까 이런 칼선 없는 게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고래가 금색이에요. 금색인데 그 너무 반짝반짝거려서 눈 아픈 금색이 아니라 은은하게 포인트 되는 금색이에요. 약간 보니까 윰윰윰 제품들이 다 포인트는 되는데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너무 튀거나 그러지 않고 은은하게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어우러짐이 있을 것 같은 제품들이 많네요. 포인트는 되되 너무 쨍하지 않죠. 금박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이 우표 모양 별자리는 홀로그램이라고 해야 될까요? 오로라 색깔이에요. 그래서 무지개 색깔이라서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이것도 칼선이 없고요. 떼어내서 저희가 원하는 모양으로 잘랐으면 돼요. 그것도 동일하게 은은하게 들어가서 포인트는 되는데 너무 튀거나 그러진 않아요. 동일하게 금박이고요. 칼선은 따로 없습니다. 저희가 잘랐으면 되고요. 달력이라든지 도트 모양, 체크 모양 아니면 우표 이런 티켓류도 빼곡하게 들어있어서 활용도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종이에 정말 여러 번 붙였다 뗐기 때문에 스티커 자체가 조금 하얗게 변했어요. 이거는 종이 뗐다 붙여보신 분은 뭔지 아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거 조금 감안하고 봐주시고요. 그거 감안해도 되게 선명하게 예쁘게 나오죠.
제가 검정색 색지가 있으면 정말 또렷하게 잘 보일 것 같은데 제가 어두운 색깔이 전혀 없어서 이걸로 조금 대체를 했고요. 보이고 싶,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되게 포인트가 될 만한 예쁜 아이예요. 마지막으로 요거는 입체감을 표현할 수 있는 테이프예요. 요런 액자 잘라서 액자들을 입체감 있게 표현하거나 인물 스티커들을 입체감 있게 표현할 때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친절한 윰윰스토어 하울 끝냈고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잘 설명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최대한 제가 느낀 질감이나 종이 느낌들을 최대한 표현해 드렸는데 어, 잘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똥매, 이번에 똥매들도 정말 예쁘게 나왔지만 이 제품들은 진짜 어디에서 볼 수 없는 대박 상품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윰윰님의 신상을 소개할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였고요. 윰윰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번 하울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